안녕하세요. 제가 필수 숙제라고 한 번씩 내는 건데요. 그 직업 선호도 검사, 직업 선호도 검사 S형을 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릴게요. 그것도 폰으로 할 수 있는 방법. 그래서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가지고요. 그 뭐죠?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앱스토어 들어가셔가지고 까시면 됩니다. 뭐를 까냐? 워크넷. 워크넷 들어가셔서 지금 저는 벌써 깔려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열, 깔고 열기 하셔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 줄 있는 데 있죠. 여기 들어가시면 로그인 하라고 그러죠. 회원가입 안 되신 분들은 회원가입 하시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회원가입 되어 있으시니까, 있으니까 잠시만요. 제가 로그인을 좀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아, 제가 비밀번호랑 이런 거를 공개할 수는 없어서, 자, 이렇게 해서 로그인을 합니다. 로그인을 하면 뭐 구직 신청 새로 하라고 하지만 일단은 로그인부터 하셔가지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가시냐, 여기서 직업진로로 가세요. 직업진로 가시고 여기서 심리검사, 직업심리검사 있죠. 이렇게 하시면 여기 직업선호도 검사 있습니다. 직업선호도 검사 검사하기. 그럼 이렇게 해서 갈등을 겪고 있는 사람들의 화합을 돕는다. 돕지 돕지. 그러면 좋아한 관, 아이고 잠시만요. 좋아한 관심 없음 싫어. 어, 좋아함. 그다음에 이 번 문제. 디자인 과정을 이수한다. 좋아함. 음, 디자인 과정을 좋아한다. 그 다음에 바다에서 고기를 잡는다. 관심 없다. 예술 음악 이런 거 관심이 좋아한다. 예술 연구 좋아한다. 이렇게 차례대로 하시면 끝까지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직업 선호도 검사로 되어 있지만 직업, 지도, 그러니까 직업 선호도 검사 제가 S형 해오라고 했잖아요. 그냥 요 앱에서 할 수 있는 직업 선호도 검사는 L형이 없고 S형밖에 없거든요. 요거 이백사 문제 다 풀어 오시면 예, 그 숙제가 끝이 납니다. 예, 감사합니다.